안녕하세요. 코이노 한집사입니다. 오늘은 얼굴 없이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굿즈 창업을 한번 해볼까 생각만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장비도 고민되고 돈은 또 얼마나 들어갈지 걱정되죠. 그래서 오늘은 굿즈 창업을 하기 전에 꼭 스스로에게 던져봤으면 하는 질문 5가지를 차근차근 같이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이 5가지에 솔직하게 답을 해보면 아, 나는 지금 시작해도 되겠다, 아니면 좀 더 준비해보고 해야겠다, 그게 좀 더 분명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질문, 누구에게 제품을 팔 것인가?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그냥 굿즈 만들어서 예쁜 거 만들어서 다 팔고 싶어요, 이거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다 팔고 싶다는 말은 정확하게 누구에게 팔지는 모르겠다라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교회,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 대상, 소품을 좋아하는 20, 30대 직장인, 또는 반려동물 집사님들, 이 중에 어디를 내가 제일 잘 알고 있고 어디랑 제일 자주 만나고 어디에 제일 공감이 되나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속으로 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나는 뭐뭐뭐를 위한 굿즈를 만드는 사람이다. 예를 들면 나는 교회를 위한 굿즈를 만드는 사람이다. 나는 소품 좋아하는 20, 30대 여자들을 위한 굿즈를 만드는 사람이다. 이 문장이 아직 전혀 떠오르지 않으신다면 아직 시작하시기에는 타깃이 너무 흐릿한 상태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질문, 내가 만들고 싶은 것, 사람들이 사주고 싶은 것. 내가 만들고 싶은 것과 사람들이 실제로 돈을 내고 사줄 것, 그 사이에 교집합이 있나요? 굿즈를 하고 싶은 분들은 대부분 이제 손재주도 있고 취향도 또렷해서 아, 나 이거 만들고 싶다 하는 게 이미 머릿속에 많이 있으세요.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번 걸러야 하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것과 시장에 수요가 있는 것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건 진짜 내 최애다, 이거 너무 이쁘다 생각하고 만든 제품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정작 판매는 거의 안 됐던 적이 많아요. 반대로 아, 이게 될까 하면서 올려본 굿즈가 꾸준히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머릿속에 만들고 싶은 굿즈 리스트가 떠오르실 거예요. 그 리스트 옆에다가 이렇게 질문을 한번 붙여보세요. 이걸 실제로 돈 내고 사줄 사람은 누구지? 딱 떠오르는 사람이 있는지. 만약 아무도 떠오르지 않으면 그건 그냥 내 취향의 굿즈일 가능성이 높고요. 뭔가 어떤 대상이 딱 그려지면 거기가 바로 타겟이고 조금 더 파볼 만한 아이템이라는 신호예요. 세 번째 질문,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자원은 무엇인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내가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자원은 어느 정도인가요?
자원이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시간, 두 번째 공간, 세 번째 체력과 멘탈. 일단 시간 먼저 볼게요. 하루에 또는 일주일에 굿즈에 얼마나 시간을 쓸 수 있을까요? 전업으로 할 건지 아니면 뭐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으로 할 건지, 뭐 육아 중이신지에 따라서 현실적으로 쓸 수 있는 시간이 뭐 완전히 다르잖아요. 나는 하루에 1시간은 꾸준히 쓸 수 있다. 아니면 주말에만 몰아서 할 수 있다. 이렇게라도 대략적인 시간을 먼저 잡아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 공간이에요. 집 한켠에 홈 공방처럼 책상 위에 프린터 한 대, 커팅기 한 대 두고 뭐 시작하실 건지, 아니면 방 하나를 작업실로 다 비워둘 수 있는 상황인지. 굿즈를 이제 만드시려면 뭐 재료라든지 포장재, 택배 박스, 뭐 생각보다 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둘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는지도 체크를 하셔야 돼요. 세 번째, 체력과 멘탈입니다. 퇴근하고 또 작업하고 밤늦게까지 택배 싸고 막 분량 체크하고 고객 문의 답변까지 달아야 할 때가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한 번은 꼭 해보셔야 됩니다. 꿈도 중요하지만 현재 내 삶의 리듬과 체력 안에서 버틸 수 있는 방식으로 시작하는 게 진짜 오래가는 길이더라고요. 네 번째 질문은 현실적이고 아주 제일 중요한 질문이에요. 나는 얼마까지 잃어도 되는 돈을 투자할 수 있나? 우리가 보통 투자라는 말을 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솔직히 이 정도는 경험비다, 수업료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금액이 좀 정해져 있어야 돼요. 장비를 한번 들여놓으면 프린트, 뭐 커팅기, 프레스기, 재료, 잉크, 포장재 등등 뭐 여러 가지 돈이 나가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장비에 얼마, 재료비에 얼마, 포장재에 얼마 이렇게 나갔는데 그게 당장 몇 달 안에 바로 회수가 안 돼도 내 생활이 무너지지 않을 정도여야 돼요. 저도 지금 이제 작업실에 있는 기계들을 들여놓을 때마다 이거는 뭐 1, 2년 쓰면서 배우는 수업료다. 내가 이 정도는 공부비로 쓸 수 있다. 요런 약간 생각을 하고 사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나는 뭐 예를 들어 50만 원까지는 경험비라고 생각하고 써볼 수 있다. 뭐 200만 원, 뭐 1000만 원까지는 도전해볼 수 있다. 이런 수업료 한도를 정해놓고 그 안에서 장비랑 재료를 선택하시는 걸 저는 조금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 질문. 나는 이거를 어디에서 어떻게 팔 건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품 뭐 아이디어나 디자인까지는 열심히 고민을 하시는데 정작 어디서 팔지? 어떤 방식으로 고객을 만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획이 거의 없으세요. 가장 대표적인 채널들이 이런 것들이 있죠. 인스타그램이나 뭐 DM으로 주문받기, 스마트 스토어, 뭐 쿠팡 온라인 쇼핑몰, 플리마켓, 뭐 이런 동네 마켓 같은 오프라인 행사, 교회, 학교, 학원, 회사 같은 단체 이제 납품.
이 중에서 내 성향과 내 상황에 맞는 채널을 한두 개만 먼저 설정하셔서 정하시는 게 좋아요. 나는 사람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현장에서 고객 반응을 보는 걸 좋아하면 오프라인 마켓이 맞을 수도 있고요. 영상이나 사진 찍는 거 그런 거 괜찮다, 좋다 이런 분들은 온라인 위주로 가는 게 좋겠죠. 중요한 거는 그냥 만들어 놓으면은 뭐 알아서 팔리겠지는 없다는 거예요. 판매 채널은 제품 기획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굿즈 창업 전에 스스로에게 꼭 해봤으면 하는 5가지 질문에 대해서 나눠봤어요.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나는 누구에게 팔 것인가? 내가 만들고 싶은 것과 사람들이 사줄 것, 그 사이에 교집합이 있는가? 내가 지금 쓸 수 있는 시간과 공간과 체력은 어느 정도인가? 또 나는 얼마까지 돈을 투자할 수 있는가? 또 어디서 어떻게 팔 것인가? 이 5가지 질문에 조금이라도 더 구체적으로 답을 할 수 있게 되셨다면 굿즈 창업의 반은 준비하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실제로 어떻게 제품을 만들고 어떤 장비를 쓰고 어떻게 판매까지 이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그걸 바탕으로 다른 영상들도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